이천십구 혁신 또 혁신! 이제는 안심, 안심 매트다. 비교 불가. 오성급 최첨단 안심 매트, 허참의 스마트 안심 매트.
안녕하세요, 허참입니다. 뜨끈뜨끈한 매트 하나 사고 싶은데 전기료 걱정? 화재 걱정? <laughs> 참, 이제 알아서 켜지고 알아서 꺼지는 스마트 절전형 안심 매트.
일반 전기 매트가 아닙니다. 최첨단 인체 감지 장치를 탑재. 보세요. 사람이 나가면 알아서 다 꺼지고, 들어오면 알아서 다 켜지고. 최첨단 안심 매트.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도 안 해보고 광고에 나오면 허참이 아니죠. 예, 지금 이렇게 매트 주변을 전구로 쫙 연결해서 한눈에 보이게 해놨는데요. 이렇게 앉으면 오, 켜졌어. 그럼 매트에서 나가면 꺼졌습니다. <laughs> 깜빡해서 매트 안 끄고 외출할 때가 많은데 이렇게 알아서 꺼지니까 어때요? 과열로 인한 화재 염려 없죠? 전기료 줄줄 셀 염려도 없죠? 그야말로 안심 매트.
알아서 켜지고 알아서 꺼지니까 화재 안심. 상상 초월 겨우 육십구 와트니까 전기료도 안심. 전자파 특허 기술로 전자파도 안심. 속 시원한 물빨래로 청결도 안심. 항균, 탈취, 중금속 테스트 완료. 유해물질까지 안심. 오 대 안심 선언. 이 모든 걸 해낸 비교 불가 오성급 최첨단 안심 매트. 그렇다면 가격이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아닙니다. 런칭 파격 특가 단 육만 구천팔백 원. 게다가 이만 원만 보태시면 대형 사이즈 안심 매트로. 지금 최첨단 안심 매트를 믿기지 않는 단독 저가에 서둘러 전화하셔서 물량부터 확보하세요. 잠깐, 전기료가 걱정? 삼백 와트, 이백 와트, NO! 겨우 육십구 와트! 백 와트 전구보다도 적어 전기료 부담도 싹 다운!
육십구 와트? 야, 그럼 백 와트 전구보다도 덜 먹네요. 전기료 부담까지 팍 낮췄습니다.
허허, 또 깜빡깜빡 그냥 나가시네. 매트를 껐나 안 껐나? 저런 저런. 걱정 마세요. 최첨단 인체 감지 장치를 탑재. 사람이 있으면 알아서 켜지고 사람이 나가면 알아서 꺼지니까 과열될 염려 없이 안심. 잠깐, 너무 무거워 낑낑. 정말 가벼워 착착. 침대에도 거실에도 이동이 간편하고 콩콩. 세탁은 어떡하지? 오염도 싹.
생활방수 설계로 물세탁도 속 시원하게, 어디에 둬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코드를 안 뽑고 외출했는데 알아서 꺼져.
그러니까 안심 매트지.
추운 겨울 뜨끈뜨끈 전기료 부담 덜고 마음껏 사용하시라고 가격까지 팍 낮췄습니다. 게다가 알아서 켜고 꺼지는 안심 매트 아닙니까? 주저할 시간 없어요. 얼른 전화 눌러주세요.
삼백육십오 일 고객센터로 확실 에이에스까지 백 퍼센트 국내 생산 Made in Korea라 더욱 안심. 일반 매트 껴서 파는 저가 매트 아닙니다. 화재, 전기료, 전자파, 청결, 유해물질까지 오 대 안심선언 비교 불가. 오 성급 최첨단 안심매트. 그렇다면 가격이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아닙니다. 런칭 파격 특가 단 육만 구천팔백 원. 게다가 이만 원만 보태시면 대형 사이즈 안심매트로 지금 최첨단 안심매트를 믿기지 않는 단독 저가에 서둘러 전화하셔서 물량부터 확보하세요.